여름의 네 번째 절기 하지인 오늘도 더위가 계속되겠습니다. 낮 동안 강한 햇볕이 내리쬐면서 30도 안팎의 더위를 보이겠는데요. 반면 동풍의 영향을 받는 동해안 지역은 비교적 서늘하겠습니다. 한편 강원과 경기 동부, 경북 동부 지역으로는 오늘도 비 소식이 들어있는데요. 그럼 자세한 오늘 날씨 살펴보시죠. 오늘은 서해 남부 해상에 위치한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어 전국이 대체로 맑다가 오후부터 가끔 구름 많아지겠고 강원도는 동해 북부 해상에 위치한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어 대체로 흐리겠습니다. 아침 기온은 15도에서 20도로 선선하게 시작하고 있는데요. 낮 기온은 햇볕에 의해 기온이 오르면서 내륙을 중심으로 30도 내외를 보이며 덥겠고 강원 영동과 경북 동해안은 동풍이 유입되면서 20도 내외가 되겠습니다. 한편 아침부터 밤까지 강원도에 또 오후부터 밤사이 경기 동부와 경북 동부에 비가 오는 곳이 있겠는데요. 5에서 20mm의 비가 내리는 가운데 강원 영동 지역은 내일 오전까지 비가 오는 곳이 있겠으니 최신 기상정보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자외선이 무척 강하겠는데요. 대부분 지역의 자외선 지수가 매우 높은 단계를 보이겠으니 외출하실 때는 자외선 차단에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 서해상과 남해상으로는 바다 안개가 짙게 껴 있습니다. 또 동해 중부 먼바다는 낮부터 바람이 매우 강하게 불고 물결이 최고 3.5m로 높게 일어 풍랑특보가 발효될 가능성이 높으니 항해나 조업하는 선박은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내일 오전까지 영동 지역에는 비가 내리는 곳이 있겠고 오후부터 밤사이 수도권과 내륙 곳곳에는 소나기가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이후 대체로 구름 많은 가운데 더운 날씨가 이어지겠지만 계속해서 내륙 곳곳으로 소나기가 잦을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은 1년 중 낮이 가장 길다는 절기 하지인데요. 낮 동안 더위가 심할 것으로 보이는 만큼 더위 먹지 않도록 건강관리 잘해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오늘의 날씨였습니다.